성선설과 성악설은 인간의 본성이 선한지 악한지를 두고 오랜 철학적 논쟁의 주제입니다. 성선설은 맹자가 주장한 이론으로 인간은 태어날 때부터 선한 본성을 지니고 있으며 사회 환경에 의해 그 본성이 드러나거나 억눌린다고 봅니다. 반면 성악설은 순자가 주장한 이론으로 인간은 본래 이기적이고 욕망에 따라 행동하며 교육과 규범을 통해 선한 방향으로 교화된다고 봅니다. 과학적 관점에서는 인간의 본성에 선과 악이 모두 내재해 있다는 이중 본성론의 무게가 실립니다. 진화 심리학에 따르면 이타심은 집단 생존에 유리했기 때문에 자연 선택에 의해 발달했습니다. 아기 실험에서도 타인을 돕는 행동이나 공감 능력이 관찰되며 이는 선한 성향의 근거로 볼 수 있습니다. 반면 생존을 위한 경쟁 본능도 존재하며 이기적이거나 공격적인 행동 또한 본능적으로 나타납니다. 결국 인간은 태어날 때부터 선과 악의 가능성을 모두 지닌 존재이며 개인의 성향은 유전적 요인, 양육 환경, 사회 문화에 따라 형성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